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Count and Bounce. 공을 튀기며 많게 만들어 볼 거예요. 구독! 오, 탁구공인가? 탁구공을 오 튀겨주니까 아, 여길 조절해서 제가 밑에 타일을 받쳐주는군요. 잘 튀겨서 들어갈 수 있게. 어, 안돼. <laughs> 공이 너무 조금밖에 없잖아. 어, 이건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? 오, 마지막 상자에 어, 다 들어가는 거냐고? <laughs> 다 못 채웠다. 게임 방법 확인. 아, 이렇게 하는 거군요. 그런 집중을 해서 어, 이건 어, 더하기 오가 더 많아지는 건데. <laughs> 어, 순간의 실수로. 어, 근데 아, 밑에 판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아직 쉽지 않습니다. 어, 여긴 이쪽? 어, 구멍처럼 생긴 데를 뚫어야 뭐가 생기는 건가? 어, 이번엔 오십 개 넘었다. 성공! 이렇게 하는 거군요. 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공을 엄청나게 오 <laughs> 많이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두 배보다 플러스 오가 공이 많아지는 걸 알았기 때문에 <laughs> 어, 이 집중해야겠다. <laughs> 옮기려고 했는데 어, 마음처럼 움직이지 않아요. 어, 물음표는 뭐였을까? 아니야, 플러스 십도 충분했을 거야. 어, 여긴 못 맞췄다. 아, 그렇네. 저 하얀 부분을 모두 맞춰야 보너스가 생기는군요. 저는 어몽어스로 하겠습니다. 아, 이 어몽어스 공으로 바뀌니까 오, 아, 통통 엄청 귀엽네. 어, 많아졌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많이 데려가 보자고. 오, 떨어질 수 없지. 어, 여긴 안 돼. <laughs> 더하기 십오 했어야 됐는데. 어, 아, 안 돼. <laughs> 오, 다 떨어진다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엉망진창으로 도착했습니다. 아, 이럴 수가. <laughs> 어, 한번 바닥이 안 맞으니까 안 되네. 보너스 별도 얻어가겠습니다. 아, 이건 또 점프가 길게 되잖아. 아, 이 지나가면서 획득하는 거구나. 잘 조절해서 모두 <laughs> 남아있는 건 모두 가져가자. 어, 오십 개 넘었다. <laughs> 별 획득! 이 별을 모아야 저 공을 바꿀 수 있어요. 저는 하지만 어몽어스 스킨이 좋기 때문에. 어, 요리조리 이번엔 집중해서 <laughs> 떨어지지 않게 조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, 좋아 좋아. 두 배! 높이 뛴다. 어, 멀리. 어, 이거 다 빼기밖에 없잖아. 어, 삼십이 개밖에 안 되는데 이번엔 어, 잘 맞춰서. 어, 좋아 좋아. 아, 오십 개 넘었다. 어몽어스가 넘쳐나요. <laughs> 재밌네. 이거 맞추는 것도 재밌고 밑에 발판을 조정하는 것도. 어, 이거 플러스 이십이. 어, 좋아 좋아 좋아. 어, 여긴 빼기 육. 어, 여긴 곱하기! 안 돼! 잘 튀겨가는 건가? 열쇠! 열쇠 못 얻었다. 아, 안 돼! <laughs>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을까요? 그래, 떨어지지만 않고 가보자. 요 마지막에 요 포인트만 잘 맞추면. 어! 아이, 못 맞췄어! <laughs> 생각처럼 쉽진 않군요. 다시 도전입니다. 이번엔 꼭 많이 만들 거야. 우와, 플러스 칠십? 오, 여긴 다 빼기구나. 어, 어, 물음표는! 아, 물음표는 <laughs> 플러스 십이었지만. 어, 여긴 열쇠 가져가고 싶은데? 어, 여긴 빼기 사로. 오, 오십 개가 안 되네. 어, 이번엔 잘 맞출 수 있을까? 한 번, 두 번, 세 번! 어, 됐다. <laughs> 칠십이 개로 도착! 오, 귀여운 어몽어스가 엄청 많아요. 별을 빨리빨리 모아야 한다고? 다시 가보자. 플러스 삼, 여긴 곱하기 삼으로, 여긴 빼기 삼. 어, 마음처럼 잘 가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가져가면 안 돼. 여긴 어, 빼기 십삼이 제일 작은 거였겠지? 어, 여긴 바로 오십 개 넘었네. 하지만 이것도 잘 맞춰서. 그렇지. <laughs> 좋아. 칠십칠 개. 어, 선물도 있다. 얻을 수 있을까? 요건 공처럼 생긴 건데 안 나오네. 그렇군요. 괜찮아. 아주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오, 이번엔 판이 둥그렇게. 이거 왼쪽으로 갈까? 어느 쪽이 더 많이 늘어나는 거였을까요? 어, 이거 곱하기 아, 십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떨어져 버렸네. 아, 아직도 <laughs> 떨어집니다. 집중을 해서 해야 해요. 이 마음이 급하면 곱하기 십을 밟을 수 없어. 오, 여기 빼기 왜 이렇게 많지? 이럴 수가. 곱하기 이. 물음표 뭘까? 아, 더하기 오밖에 안 됐네. 이게 마지막에 어, 빼기 십육. 아, 삼십오 개. 삼십사 개. 마지막 맞추면 아, 오십 개 넘었다. 어, 간신히 넘었네. 오른쪽 길로 가야 했을까요? 뭔가 더 많이 왕창 모아오고 싶다. 보너스 레벨 한 번 더 하자. 그래, 별을 많이 모아야 새로운 스킨을 얻을 수 있으니까. 이번엔 집중해서. 아, 다 못 가져가네. <laughs> 한쪽 길을 선택하면 가져갈 수 있는 별이 있군요. 오, 오십 개는 넘었으니까 채워주겠죠? 많이 모았다. 다시 가보자고. 이거 배경도 바뀔 거예요. 아마 십 라운드가 끝나면 레벨이 올라갈수록 오, 바뀌나봐요. 여긴 없는 걸로. 오, 제발 물음표 좋은 거였다. <laughs> 숫자가 늘어나는 걸로. 그치. 오, 여긴 안돼. 더하기 오 눌렀어야 됐는데. <laughs> 열아홉 개라고? 이거 세 개 다 뚫어도 안 될 수도 있는데. <laughs> 하이, 열아홉 개로 도착했다. 오, 배경이 바뀌었습니다. 저 공을 받는 <laughs> 마지막도 돌아가 있잖아. 이거 잘 맞춰서 왠지 플러스 이가 더 좋지 않았을까? 오, 마지막엔 곱하기 이야? 오, 여기 빼기 열 개만 가져가. 삼십으로. 오, 뭐야, 바로 도착인가? 안 돼! <laughs> 더 늘릴 틈이 없었다니. 오, 됐다. 아, 제발! 어, 오십 개 넘었군. <laughs> 아주 많이 가지고 오는 게 쉽지 않군요. 이게 하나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여긴 어, 더하기 이, 더하기 삼, 더하기 사, 더하기 오, 세 개 가져가고 열세 가져간 다음 플러스 이십. 좋아. 여긴 곱하기 이십. 아, 여기 너무 많이 가져갔잖아. 아, 괜찮아. 여기 더하기 오 하면 아, 오십 개가 안 됐네. 이거 잘 맞춰야겠다. 아, 못 맞췄어. <laughs> 마음 같지 않네요. 이거 빨리 레벨 넘어서 배경 바꿔봐야지. 오, 여긴 아, 이게 더 나았겠죠? 최선의 선택을 <laughs> 해봅시다. 야, 여기도 빨간색이라고? 이렇게 다 가져가면 어떡합니까? 잘 맞춰야겠다. 오, 됐다. 제발 오십 개! 오, 오십일 개! 아, 밑에 판도 바꿀 수 있구나. 아, 안 나오네. 영! <laughs> 뽑기에 소질이 없네. 이거 어떡하지? 코지볼도 예쁘고 하트로 해야 되나? 저 진주도 예뻐 보이지만 전 사랑의 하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하트를 <laughs> 많이 눌러야 색깔을 채워줘야 합니다. 곱하기 이. 여기 많이 가져가야지. 그래야 많이 눌러줄 거야. 영상 보고 마지막에, 아니야, 처음에 누르셔도 됩니다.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오, <laughs> 다행히 칠십 개로 도착. 좋아, 성공입니다. 하트 모아서 다음에 스킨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백오십 개였던 것 같으니까. 오, 여긴 빼기 십 컵으로 갔다가 곱하기 이. 여긴 빼기 팔 물음표로 가야겠다. 오, 플러스 오였어. 좋아. 아, 근데 삼십사 개네. 마지막 초집중. 됐다. <laughs> 마지막만 잘하면 오십 개를 넘게 가져올 수 있어요. 오, 별이 늘어났어. 새 공은 어떤 공이 있을까요? 샵에 가서 랜덤으로 열리는 거라 어떤 공이 나올지. 어, 큐브다. 그냥 큐브잖아. 그래, 그래도 바꾼 걸로 해봐야지. 이거 소리가 엄청 좋아요. <laughs> 차마 물음표까지 못 가겠다. 여긴 더하기 십오. 오, 이쪽에 더하기 십이 있습니다. 오, 갈 수 있나? 오, 됐다. 오, 떨어질 것 같아. 삼십일 개라고? 잘 맞춰봐야지. 마지막! 오, 오십 개! <laughs> 넘었다. 마지막만 잘 맞추면 되는구나. 이 큐브도 예쁘네. 근데 그 어몽어스 같은 하트 같은 거는 이백 개였어? 별을 엄청나게 모아야 하는군요. 그랬군. 백오십 개로는 안 되는 거였군. 아, 이것도 백오십. 별이 많이 필요하군요. 그렇다면 많이 많이 모아주겠습니다. 오, 된다 된다 된다. 아이, 멀리 뛰는구나. 그렇군요. 열쇠도 열어주고, 오, 스킨도 바꾸고 잘 맞추자. 됐다. <laughs> 근데도 사십구 개야. 다 못 채웠네. 와, 나오나요? 안 나왔네요. 오늘 <laughs> 뽑기가 잘 안 되네. 괜찮아. 별을 많이 모을 거예요. 가보자. 여긴 당연히 더하기 십이 더 좋았겠죠? 플러스 일로 가다 꺾어도 됐을까? 아이, 몇 개 없는데. 여긴 물음표. 아이, <laughs> 끝나버렸어. 이럴수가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Count and Bounce를 봤어요. 랄라티비에서 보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